오늘의 짧은 이슈입니다. 약물에 취해 차를 몰다 이십 대 여성을 치어 숨지게 큰 공분을 샀던 이른바 롤스로이스 약물운전 사건. 일 심에서 징역 이십 년의 중형을 선고받았던 롤스로이스 운전자 스물아홉 살 신모 씨가 항소심에서 징역 십 년으로 파격적인 감형을 받았습니다. 항소심 재판부가 신 씨의 뺑소니 혐의를 무죄로 판단하면서 형량이 절반으로 줄어든 겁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항소 오 다시 이 부 김용중, 김지선, 소병진 부장판사는 이십 대 피해자가 고통 속에 사망한 중한 범죄가 발생했고 전에도 약물을 수차례 투약하고 운전했다며 당시에도 정상보행이 불가능할 만큼 약에 취해 있었던 점을 고려하며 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사고 직후 피해자 구조에 힘쓰지 않았고 지인의 증거인멸을 부탁하는 등 정황이 불량하다면서 유족과 합의하긴 했지만 피해자는 처벌 의사를 밝히지 못하고 사망해 유족 의사를 피해자의 동의로 판단할 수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재판부는 그러나 피고인은 약기운에 취해 휴대전화를 찾으려고 잠시 현장을 벗어난 걸로 보인다면서 이후 돌아와 운전 사실을 인정하는 등 고의 도주했다고 볼 수는 없다고 뺑소니 무죄 판결 이유를 밝혔습니다. 사고 당시 신 씨는 행인들이 달려와 차에 깔린 피해자를 꺼내려 할 때도 휴대전화를 보고 있었고 이후 사고 현장을 벗어나 자신이 약물을 투약한 의원으로 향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본격적인 수사를 받게 되자 신 씨가 대형 로펌에서 전직 부장판사, 검찰 고위 간부 출신 등으로 구성된 초호화 변호인단을 선임했다는 주장이 나왔고 일 심 선고 이후에는 판사 출신의 전관 변호사를 추가로 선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법정에서 신 씨는 자신이 갔던 의원에 피해자 구조를 요청하러 간 것이라고 줄곧 도주 혐의를 부인했지만 검찰은 압수수색 결과 신 씨의 의원 측과 약물 투약 관련 말맞추기를 하기 위해 사고 현장을 벗어난 것이라고 지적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정치권이나 사회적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봐도 돈이 된다? 뉴스가 곧 돈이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 여기 보이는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결, 바이든이 재선을 포기한 이 시점에 십일월에 있을 미국 대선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잠깐의 이슈로 끝낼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하며 고민해 보신 적이 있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에 앞으로 에이아이 산업의 발전에 따라 전력난이 점점 심화될 거다, 전력과 관련한 회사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유튜브에 올라오는 이런 뉴스 썸네일들처럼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여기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회사가 무엇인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배우고 따라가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었습니다. 이처럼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그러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미대선 관련 종목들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고 아직까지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지 못했던 유망한 종목 딱 하나를 선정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단 마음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한 종목 마가코인이라는 종목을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사월 초에 문자로 마가코인 알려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이렇게 주가가 거짓말처럼 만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 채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의 대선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 누가 집권하에 그 확률만 생각하는 게 아닌 트럼프가 총에 맞았던 것처럼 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누가 당선되던 간에 반드시 오를 만한 종목이나 회사는 없을까? 하며 고민해봐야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조금만 달리 생각한다면 대선 자체의 이슈를 돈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과 관련한 종목 중에 앞으로 누가 되던 상관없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만약 나는 코인이 처음이다, 이걸로 돈 벌어서 주식할 거다, 다른 곳에 쓸 거다 등등 상관없습니다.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슈를 돈으로 바꾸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관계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무료로 딱 한 종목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제 번호 공일공 이일칠구 사구팔공 번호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폭등주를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 번호 공일공 이일칠구 사구팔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무 때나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